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합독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어, 추석 명절 당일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어, 가족들과 만나고 좋은 시간도 보내고 또 정말 어, 이 가족을 향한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이루시기 바랍니다. 혹시 제사를 지내는 집이 있다면 정말 기도하시면서 제사가 끊어지고 이제는 예배드리는 축복의 집으로 바뀌게 되길 바라고, 또 예배드리는 집이 있다면 그 예배를 통하여 더 후대들에게 이 복음이 전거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 보게 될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첫 번째 중보기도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총 두 번의 중보기도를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중보기도이고 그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서 중요한 은혜를 좀 나누고 이 바울의 기도를 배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그 구 절 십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고린도에서 궁핍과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삼 장 칠 절에 봤죠. 그런데도 그 힘든 상황에서 힘들지 않고 오히려 모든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을 정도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은 바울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여 어떠한 감사로 보답할까의 그 표현을 지금 씁니다. 지금 아, 내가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보답할까라고 지금 구절에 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는 헌신적인 삶을 살고 믿음의 고백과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주야로 심히 간구한 제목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만나 부족한 믿음을 보충할 수 있도록 사역하고 싶다고 계속 기도를 간구했습니다. 주야로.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지금 당장은 사실 들어주지 않았고요. 나중에 삼 차 전도 때 그쪽으로 가게 하셨는데요. 그 정도로 바울은요, 이런 사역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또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지만 더 다른 문들이 있기 때문에 또 막으시기도 하고 다른 문을 여시기도 하셨던 부분들이 있겠죠. 자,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통해서 어, 기도 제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했던 중보기도 내용을 한번 보겠는데요. 어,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기도입니다. 아, 내가 저 사역지로 가고 싶습니다라고 기도한 거죠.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를 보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정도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꼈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응답이 되어지긴 되어졌습니다. 물론 바로 이 차 전도 때 갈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삼 차 전도 때 데살로니가를 가게 됩니다. 바울은 그때 아마 어, 그 이 차 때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때가 아닌 다른 시간표에 보내셨죠. 그 사이에 또 데살로니가 후서도 쓰게 하고 또 여러 사역들을 하면서 그곳에 가는데 그 사이에 하나님은 또 믿음을 또 세우시는 일들을 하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떤 제목이냐 그러면요. 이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함 같이 피차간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랑이 넘쳐서 그 사랑으로 사랑을 실천하게 해달라고, 물론 사랑의 수고가 있었지만 그것이 더 넘치기를 기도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모든 사역의 원동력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랑이 없으면 사역이 의무감으로 가든지 개인의 문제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개인적인 열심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지면 그때부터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진정으로 수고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제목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하는 이 기도 제목은 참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되기 바랍니다. 저는요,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은 다르다고 믿거든요. 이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현실에 갈등하고, 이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에게 조금 해롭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하거나 화내게 되고 저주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사랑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이 이 사랑을 아는 자로 서게 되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뭐냐면 굳건한 마음으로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함에 흠이 없도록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구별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는요, 마게도냐의 수도와 같은 곳이요, 이었고 또 타락 문화가 많, 많은 곳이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 곳입니다. 그들과 다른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어렵잖아요. 그죠? 구별된 삶이거든요. 그 구별된 삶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핍박도 있고 유혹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사랑 때문에 굳건한 마음이 딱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이길 만한 주님의 사랑. 그래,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지셨지 않냐. 우리가 뭘 못하겠나가 돼야 되는 거죠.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거룩함에 흠이 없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야만 우리는 그 힘을 통하여 굳건한 믿음과 굳건한 그 힘으로 현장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제목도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 필요하다면 갈 수 있게 되길 원하고 제가 헌신하기 원합니다라는 기도를 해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정말 그 받은 사랑이 넘쳐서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될 것이고요. 세 번째는 주님의 재림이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재림을 두고 어떻게 해요? 구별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기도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기도가 되어져야 되고요. 올바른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 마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이번 명절 기간에 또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명절에요, 다른 가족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게 보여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못 살아도 돼요. 성공하지 않아도 돼요. 단지 뭐요? 저 친구는 다르구나. 저 친구는 뭔가 다른 삶을 살아가는구나. 자, 저 가정은 타락하기 전에 정말 복음 가진 집안의 아름다운 모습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가정, 복음으로 가정이 회복되었구나라는 것들이 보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누려야 될 줄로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 특히 하나님의 시각으로요, 가족들을 보세요. 어머니, 아버지, 형제, 자매들을 보십시오. 또 주위의 친척, 주위 사람들, 친구들도 한번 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정말 어, 보여주시는 게 있고요. 이번에 시간표에 딱 맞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날을 활용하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는 지혜가 있게 되길 바라는데요. 특히 여러분, 영적 생활 놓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영적 생활을 놓치면 인도 못 받아요. 영적 생활을 지키면서 성령의 인도받는 축복된 삶을 이번에 살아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이번에 예비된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축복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바울이 했던 기도처럼 저희들도 이런 기도 응답을 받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축복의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